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엉뚱이들 안녕!
안녕! 오늘 우리가 엉뚱한 짓은
빨간색 파란색 먹방!
나는 파란색이니까 파란색만 먹고
나는 빨간색이니까 빨간색만 먹을 거다.
아이스크림.
오, 캔디바는 밖에가 파란색이니까 먹어도 된다.
이 밑에 하얀색은 안 먹을게.
어, 잠깐만.
왜?
형아,
응.
이거 안에는 하얀색인데. 겉에만 먹어라.
어?
겉에만 먹, 뱉어라, 얼른. 뱉어라. 뱉어.
다 먹었다.
이거는 파란색만 먹어라.
파란색만.
겉에만 먹어야 된다. 안에 하얀색이니까 형아는 파란색 먹방이잖아.
아이 참. 아.
빨간 스크류 스크류바. 짜잔, 빨간색.
음.
이거는 하얀색이 아예 없다.
맛있겠다. 잠깐만.
왜?
너도 안에 흰색인데. 뱉어. 너도 빨간색만 먹어.
이걸 빨간색만, 아, 방법이 있다.
어떡해? 구독! 쪼스바. 쪼스바. 쪼스바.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조스바 안에는 빨간색 딸기 맛이 들어있거든. 그 안에 빨간색은 내 거니까 빨간색 조금이라도 건들면 큰일 난다.
알았어. 그러면 빨간색은 네가 먹어. 음. 밖에만 먹었어. 자, 빨간색 먹어.
어, 저긴 이건 빨간색이 아니네.
왜? 야, 스크류바랑 색깔 똑같아. 뭐야?
이거는 빨간색이 아니잖아. 핑크색이잖아.
뭐?
핑크색.
아!
새콤짜.
새콤짜.
이것도 빨간색 음식이다.
잘 봐야 돼, 이거. 빨간색 아닌 거 못 먹게 해야 돼. 왜?
애매한데. <laughs>
아니야, 이 정도면 빨간색이지.
그런가?
야, 근데 안에 하얀색 들어있는데?
응.
우와, 시우야, 너 이거 빨간색만 되게 잘 먹는데 꼴보기 싫다. 그럼 나도 젤리! 빵꿈터리!
야, 이거 파란색. 야, 봉투가 있어 꺼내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나 빨간색 꺼냈었어야지. 근데 이걸 내가 안 샀지.
잠깐만요, 선생님. 빨간색!
이씨.
빨간색!
아이 참. 좋아요.
뽀로로!
바나나. 잠깐만, 잠깐만요, 선생님.
이게 왜 딸기 맛이 아니지?
선생님, 선생님 잠시만요. 안에는 빨간색이 아닙니다. 아, 잘 보여줄 방. 아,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다.
야!
빨간색 아닌 거 봤죠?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라 우리 엉뚱이 친구들 보여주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빨리 먹으면 못 보지.
아니야, 나 다 보일 거야.
오, 자몽소다 맛있겠지, 빨간색.
스위티 블루에이드 구매 한번 할까요? 그래, 혼자 먹어라.
와, 진짜 맛있다. 어, 왜 그러는데? 지진이다! 지진이다! 그렇게 시나? 어, 나 신 거 좋아하는데.
먹어봐. 아예 안 돼. 주고 싶지만 어쩔 수 없다.
그러면 난 신 자두 먹어야지.
아, 나 자두 진짜 좋아하는데.
어, 근데 이게 애매하게 좀 섞여 있다.
너 이거 빨간색 부분만 먹어. 노란색 먹으면 안 돼.
여기가 빨간색 부분이잖아. 빨간색 맞지?
빨간색.
빨간색 맞지? 자, 먹는다.
내 이럴 줄 알았어. 잠시만요, 선생님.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우리 엉뚱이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과연 이게 빨간색이라고 생각하세요? 빨간 노란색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엉뚱이 친구들은 이걸 빨간색이 아니라고 생각하겠죠, 물론?
됐나?
자, 너 껍질만 먹어. 자,
이거 버린 거 아니야?
너 껍질만 먹어. 알맹이 먹지 마.
괜히 샀다. 아무 생각 없이 빨간색이라 자두 샀는데.
얘가 샀어요. 나 같으면 토마토를 샀다. 민트향 뭐야, 페퍼.
진짜 먹을 게 없었나 보다, 파란색.
아니, 파란색 골랐는데 먹을 게 없어.
보여줘라.
이게 보이나? 여기는 파란색이야. 근데 반대편은 흰색이야.
짜자잔. 밥만 먹어라, 밥만!
반반 난 이거 야 딱딱해서 나눠 먹지도 못해.
도전.
아우, 선생님 이거 안 돼요. 선생님. 그럼 얘기할게.
움직이지 마라.
이렇게 파란색 부분을 밑에다 두면 파란색만 먹는 거지.
그럼 입천장에 하얀색 안 닿아야 된다. 그러고 있잖아.
아, 시우야, 너 나 이거 안 먹을래?
형아자! 보름달이다! 싹 뺏겨 먹었다. 와, 야, 태어나서 자두를 이렇게, 야,
자, 분위기 좋아요. 아직까지는 파란색이야.
아직까지는 파란색이다.
자, 분위기 좋아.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안 볼게. 자, 이제 본다. 하나, 둘, 셋! 야, 이 정도면 솔직히, 솔직히 파란색.
아, 잘 봐라.
야, 솔직히 파란색.
파란색이 있긴 하다. 점으로.
아니야, 그 전체적으로 겉에도 파란색이야. 봐봐.
여기 점 보이나?
아니, 점은, 점은 보이는데.
파란색 점 보이나? 이것만 먹어야 된다.
아니야, 너 봐봐. 이거 솔직히 전체적으로 좀 이 흰색 어딨어? 흰색, 흰색. 야, 이거 색깔 이렇게 비교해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똑같지? 그 파란색만 뜯어 먹어라. 파란색만. 그거, 그거, 그거 어, 여드름 짜나?
짜 먹어야 돼.
어, 나왔다, 나왔다. 먹어라. 와, 우리 형 껌 많이 먹는다. 우와, 상쾌해진 막 그런 느낌이 나냐? 아, 이게 궁금하다.
그래, 그거 한번 봐봐.
새콤달콤 포켓몬 피규어.
피카 피카.
아직은, 아직은 빨간색입니다. 아직은.
지금 빨간색이야.
딱 딸기 맛이라고 써있는 걸 봐서는 무조건 빨간색이다.
딱 보니까 이제 까면 다른 색깔 알지 이제 우리 친구들은.
뭐? 빨간색이 나왔네요. 누가 봐도 빨간색입니다.
자, 그러면 나도 짜자잔. 야, 이거는 솔직히 누가 봐도 파란색이지. 이거 맛있게 먹는 법. 솜사탕을 눌러서. 음! 여기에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다 먹었나?
짜잔!
음, 빨간색 과자다.
야, 너 이거 샀어?
음, 왜?
너 바보 아니냐? 일단 사진에 과자 모양에 빨간색이 별로 없어.
요것만 먹겠습니다.
그지? 어, 바사삭 소리 나, 바사삭 소리 나.
안 먹었다고 하자!
나 좀 걱정되는 게 있어. 샀거든.
롤리팝?
롤리팝인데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거 파란색으로 샀거든? 안 해봐. 파란색 하나도 없어.
왜? 다 빨간색이다.
잠깐만, 혹시 몰라. 조스바.
누가 봐도 빨간색이지.
오호호.
오, 파란색이다!
오, 오, 파란색. Yes. 야, 시우야.
응?
어, 이거 빨간색 있네.
어, 잘못 산 거다 이거는.
아니야. 야, 이거는 누가 봐도 빨간색이지. 아세요.
잠깐만.
선생님,
이거 형아, 이거 왜 샀는데?
내가 혹시 빨간 음식이 부족할까봐 샀어.
형아, 이거 먹어봤나?
안 먹어봤지?
이거 진짜 맛있다.
어, 그러면 맛있게 먹어라. 아유, 잘 먹는다.
자, 오늘 우리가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먹방을 했는데, 어우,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떤 색깔 음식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
우리랑 같이 맛있는 간식 먹고 싶은 사람. 저요!